텐아시아는 태유나 기자, 배우 김재철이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며 연기 변신에 성공했다. 김재철은 tvN 수목 드라마 킬힐에서 세 여자들의 불꽃 튀는 욕망 사이 김하늘을 향한 강한 욕망을 내비치는 홈쇼핑 사장 역할을 안정적으로 소화해내고 있다. 김재철은 2021년 12월 종영한 KBS2 드라마 연모에서 마지막 순간까지 왕실에 충성한 내금위장 윤형설 역을 맡아 누구보다 믿음직스러운 면모를 보일 뿐만 아니라 복잡한 캐릭터의 감정을 디테일한 연기력으로 그려냈다. 특히 독보적인 액션과 흔들림 없는 눈빛 연기로 존재감을 드러내 눈길을 끌었다. 충직한 신하에서 욕망의 사장으로 연기 변신을 선보인 김재철은 이번 드라마 킬힐에서 UNI 홈쇼핑 사장 현욱 역을 맡았다. 전 여자친구 해수를 닮은 우현, 김하늘 분에게 마음을 온전히 빼앗긴 현욱은 한없이 추락하던 쇼호스트 우현에게 욕망의 킬힐을 선물하고 조금씩 가까워지는 모습으로 극의 아슬아슬한 긴장감을 선사하고 있다. 김재철은 대형 홈쇼핑 사장답게 깔끔한 포마드 헤어스타일과 비주얼로 젠틀한 대표 캐릭터를 완성시켰다. 특히 물흐르듯 자연스러운 연기력과 중저음의 안정적인 목소리 텐아시아 co.kr.